굿모닝 성도 여러분, 굿모닝 오늘 승리하십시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굿모닝 오늘 승리하십시오. 다른 쪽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굿모닝 내일 또 승리하십시오. 그리고 전 세계의 시청자들에게도 말하십시오. 굿모닝 영원토록 승리하십시오. 네 하나님의 사람이 올해는 새 이름의 해라고 선포하셨듯이 저도 여러분의 삶에 이 선포를 하겠습니다. 옆사람이나 자기 자신에게 말하세요. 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나는 축복받았습니다. 나는 평안하며 기쁘고 정조의 당함이 없습니다. 패배와 실패는 지나간 과거입니다. 그래서 제 이름은 승리와 성공입니다. 아픔과 질병은 지나간 과거입니다. 그래서 제 이름은 건강입니다. 고통은 제 과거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제 이름은 건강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믿으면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박수쳐 드리십시오. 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계신 여러분 앉으셔도 좋습니다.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Good morning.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승리하라는 말씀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하나님의 사람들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설교에 들어가기 전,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이 메시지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정말 아름다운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에틀랜틱스 게임을 시청하려고 채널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트랙에 있던 서로 다른 선수들이 우승컵을 위해 준비 중이었습니다. 심판이 장례 방송으로 말했습니다. 제자리에 준비. 그러나 출발이라는 말이 언급되기 전 선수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한 선수가 열정을 이기지 못해 총성이 울리기 전에 출발하였습니다. 그의 잘못된 출발로 그는 즉시 자격이 박탈되었고 결국 그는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로 우리는 인생의 마라톤 경주임을 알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승리하시려면 금방 그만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금방 그만두지 말라는 오늘의 메시지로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금방 그만두지 마십시오. 다른 쪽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금방 그만두지 마십시오. 그리고 전 세계의 시청자들에게도 말하십시오, 금방 그만두지 마십시오. 우리의 주요 구원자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받은 삶의 아름답고 놀라운 그림은 무엇일까요? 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치유, 구원, 번성, 승리, 그리고 모든 축복들. 그러나 정복에 필요한 거인이 있습니다. 그 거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그 거인은 바로 참을성이 없는 것입니다. 선지자 티비 조슈아께서 말씀하시듯이 참을성 없음은 사람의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이며 우리의 당장의 상황을 초월하여 바라볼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오늘 우리의 마음은 세상적 생각에 엄청나게 많이 몰두해 있어서 우리는 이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에 정해진 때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까지 참을성 있게 기다리지 못합니다. 우리는 사물 인터넷, 딥러닝, 무술러닝, 인공지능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빨리 이루어지고 있으며 사람들은 가장 빠른 경로를 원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일이 쉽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을 원합니다. 심지어 거짓말하는 것이 전문적인 비즈니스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삶에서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참을성이 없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참을성이 없다는 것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것은 종종 값비싼 실수로 이끌며 절호의 기회를 놓치게도 합니다. 마치 사무엘상 13장 8절부터 14절에서 사우랑에게 일어났던 일처럼요. 사무엘이 도착할 때까지 사우랑이 기다리지 못했던 것은 왕으로서의 통치력을 잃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가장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고 싶어 합니다. 참을성이 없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직 열어 두지 않으신 문을 계속 열려고 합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직 우리에게 주시지 않은 것을 계속 뺏으려고 합니다. 참을성이 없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직 열어 두지 않으신 문을 계속 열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요. 참을성 없음은 우리로 하여금 값비싼 실수를 저지르게 만듭니다. 다윗은 우리의 삶에 있는 그분의 거룩한 계획을 알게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그냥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선택에 달린 것이고 우리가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달린 것입니다. 모든 것엔 때가 있습니다. 성장할 때가 있고 고난을 당할 때가 있고 장애물을 극복할 때가 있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를 드러낼 때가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 경주를 어떻게 달리고 계십니까? 저와 함께 하박국 2장 3절을 펴봅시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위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하박국은 나홈 뒤에 있는 책입니다. 같이 하박국 2장 3절을 펴봅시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또한 히브리서 10장 36절도 같이 펴봅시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다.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알맞은 때를 정하셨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아주 열심히라고 열렬히 기도하지만 우리의 노력에 상응하는 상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성경은 누가복음 모장에서 말씀하십니다. 바닷가에서 시몬 피터 시몬 베드로는 종일 수고하였으나 밤이 다하도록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또한 좌절을 느끼는 게 어떤 것인지도 맛보았습니다. 누가복음 5장의 시몬 베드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그가 당신에게 말해 줄 겁니다. 사람이 아주 열심히 수고할지라도 수확의 때와 시기를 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요. 믿음은 인내와 오래 참기, 끈질김과 짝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야 축복과 약속과 하나님의 유업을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인내를 요구하며 끈질김과 오래 참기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 쪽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갖고 있지만, 우리는 인내와 오래 참기 끈질김이 부족해서 우리 삶에서 성취된 약속들을 보지 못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상황이 우리를 압도하도록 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일들이 우리를 장악하도록 하며, 우리의 상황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허락합니다. 우리는 우리와 돌파 사이의 거리가 짧음에도 포기하고 빕니다. 누가복음 모장 오절에서 시몬 베드로에게 일어났던 일처럼, 그는 밤낮으로 수고하고 밤낮으로 고생했지만 아무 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는 너덜너덜해졌고 지쳤고 피로했으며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이것을 보신 우리의 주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는 불평했습니다. 선생님, e able to get out into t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피곤했음에도 좌절 상태였음에도 포획 실패의 상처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강직했습니다. 베드로는 강직했습니다. 그는 까다로운 요청 같이 보였던 것에 대답하면서 예수님께 대들고 싶은 충동을 억제했습니다. 그는 그분에게서 작용하는 거대한 능력을 깨닫고 자기 통제와 완전한 순종을 택했습니다. 무기력한 상태에 있었을지라도, 절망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베드로는 이 어려움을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을 더 깊게 하고 그분을 영광스럽게 할 기회로 여겼습니다. 만일 베드로가 그 상황으로 하여금 그를 압도케 허락했다면 그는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그 달콤하고 굉장한 순간들을 놓쳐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달리 실망스러운 상황에 맞부닥쳤을 때 빨리 그만둬버립니다. 낙심되는 상황, 고난, 고생과 좌절의 상황 속에서 그들은 빨리 그만둡니다. 옆 사람한테 말하세요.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다른 쪽옆 사람한테 말하세요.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낙심되는 상황이 올 때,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고난이 다가올 때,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실망하게 될 때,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실패하게 될 때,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저의 멘토이신 선지자 t v 조슈아께서 말씀하신 것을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시작하는 자가 주인이 아니라 끝내는 자가 주인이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제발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왜냐하면 누군가 당신의 빠져나갈 길을 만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빨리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고요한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성급히 멈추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시몬베드로와 함께 계셨던 것처럼 당신에게 가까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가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빨리 그만두지 마세요. 성경에서 시편 말씀이 있으니까요. 당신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어떤 해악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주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너무 빨리 그만두지 마십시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너무 빨리 그만두지 마십시오. 성경은 여호수와 6장 1절부터 27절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지시에 순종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여리고성의 둘레를 따라 일곱 번 7번 행진했습니다. 일곱 번째 행진을 할때 사역자들이 나팔을 불고 군대가 소리를 지르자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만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도시 둘레를 행진한 후 포기했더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만일 그들이 포기했더라면, 여리고성은 무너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하나님의 때를 참을성 있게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저는 당신이 하루 종일 밤과 낮 동안 잠을 자야 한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일어나면 그때마다 음식을 씩씩하게 먹으십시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이웃에게 말하세요. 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저는 참을성 있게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당신이 게을러야 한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냥 앉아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이웃에게 바라십시오. 당신은 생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에게 바라세요. 오! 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나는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이 확실히 행하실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미래를 위해 고된 일과 전능하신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을 결합시켜야 합니다. 당신은 매 순간, 매 초, 매 시간, 매일 매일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도구는 인내요, 오래 참음이요, 끈질김이요, 기쁨입니다. 당신이 오래 참기 위해선 기쁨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인내하기 위해선 기쁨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인생의 폭풍에도 불구하고 견딜 수 있으려면 기쁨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언제 당신의 문제에 관여하시는지 알기 위해서 기쁨이 필요합니다. 그밖에 누가 관여되어 있는지는 중요치 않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때가 촉구라는 것을 알기 위해 기쁨이 필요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에 대해 예정된 시간을 설정해 두셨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듯이 기쁨은 정복하는 힘입니다. 기쁨은 정복하는 힘입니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기쁨은 정복하는 힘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결론입니다. 주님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에 신의의음음에하하시하하십오오 당신의 때가 아니라 때 t a n wants us to doubt. Satan wants us to doubt. s a t a t s o w a t 기다리는 시간은 우리의 믿음이 뻗어나갈 수 있는 시간이자 하나님과 우리의 친밀도가 향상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그러한 때, 근심을 막는 최고의 치료법은 당신의 짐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당신의 짐을 주님께 던지십시오. 그분의 거룩하신 뜻으로 당신의 영을 평온케 하십시오. 선지자 티비 조슈아께서 말씀하셨듯이 모든 감각이 그분을 부정할 때 조차도 그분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말씀을 축복하소서 예수님의 강력하신 이름으로 자 저는 이 능력의 찬송을 부르며 이 자리를 떠나겠습니다. 우리가 노래하는 그 찬양은 이것입니다. There is a r That I must run. There are victories to be won. Give me power every hour to be true. The resurrect. my time to be in the resurrection that, that i must wrong there are victories to be one give, give me power every hour to be true somebody put your hands together for jesus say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